저희 회사는 그 스마트팜을 기반으로 해서 일반적인 이제 플랜트나 테크 회사랑 다르게 이 스마트팜에서 작물, 재배된 작물이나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직접 다이렉트로 판매까지 하는 그런 약간 좀 차별화된 스마트팜 전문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저희가 지하철을 선택한 이유는 지하철의 유휴 공간이 뭐 광주에 때마침 있었고, 그 공간은 일단 저희가 건축비나 이런 것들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좀 최적지라고 판단을 해서 그쪽으로 들어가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밀폐만 잘하면 그 노지에서 있는 그런 병충해 부분에 대해서 많이 이제 그 방지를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들은 이제 광원인데, 이제 요즘 엘이디 광원 자체가 이제 워낙 저렴해지고 햇빛에 가깝게 나오기 때문에 그런 이제 생장 부분에 대해서 일단 노지에서 키우는 거랑 전혀 지장이 없기 때문에 저희가 지하를 선택을 한 겁니다.
연중 동일한 양의 작물을 동일한 상태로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재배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작물에 알맞은 상태의 영양분을 공급하는 것을 가장 신경 쓰고 있습니다. 알맞은 영양분이 공급되는가에 따라서 작물의 중량이나 크기가 달라지게 되고 맛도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가장 신경 쓰고 있으며 추가로 자동 관리되어지고 있으나 시설 관리적인 부분에 있어서 주의를 기울이고 있습니다. 광주 자람 스마트팜에서는 월 이 톤의 대량 생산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업 간의 비투비 거래를 하고 있으며 또 저희 온라인 스토어와 오프라인 매장을 통해서 직접 작물 구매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저희 광주 지점에 오시게 되면은 지하 일 층에 있는 자람 아카데미와 자람 카페를 통해서 스마트팜에서 생산되는 작물을 직접 맛보고 체험하는 기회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의 궁극적인 목적은 접근성입니다. 고기, 고객과 소비자에게 가깝게 다가갈 수 있는 스마트팜 회사를 만드는 게 목적인 거고, 그렇게 하기 위해 이제 모듈화를 시키고 이제 매뉴얼화를 시키고 이제 플랫폼화를 시켜서 이제 고객이 다이렉트로 이 가정용 재배기든 플랜트든 쉽게 접근하고 이해할 수 있게 만드는 게 저희 비즈니스의 목표입니다.